네, 빨리 갑니다. 네, CU박스죠. 네, 최종 경쟁률 및 배정 수량입니다. 배정은 최종 균등 5주 정도로 네, 거의 확정됐고요. 네, 총 청약자 수가 38,000건 들어왔죠. 네, 막판에 신한에서 조금 더 들어왔습니다. 네, 한 3,000, 예상보다 한 3,000건 정도 더 들어왔죠. 균등은 4.98이 나왔고요. SK는 5.04, 네, 신영은 4.30. 대부분 5주 받을 테고, 네, 신영은 5주 못 받는 분도 있을 수 있겠죠. 네, 예전에도 아마 배정은 안 했던 것 같거든요. 소수점은. 네. 비례 경쟁률은 네, 신한부터 56, 46, 38이 나왔고, 한 주당 필요금액은 85만원, 70만원, 57만 8천원, 총 증거금은 1,518억 들어왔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한 계좌만 그냥 네, 1만 주 청약했고요. 네, 신한에 청약했죠. 신한 청약하다 보니까 네, 2만 주까지 되더라고요. 굳이 뭐 2만 주까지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서 그냥 1만 주만 청약했고요. 1만 주 청약하면은 네, 92주, 93주 이 정도 배정이 되겠죠. 140만 원 정도 배정이 되겠죠. 뭐 이 정도는 네, 감내할 수준이라고 생각해서 청약을 한 거고, 상장일날 공모가를 못 지키고 네, 급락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런 부분은 주의하셔야 되고, 항상 감내할 부분 무리하게 좋다고 마구 받았다가 팔지도 못하고 오도가도 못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죠. 네, 유통 비율도 높고. 네, 배정 수량 나오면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